A I 前一段 지난번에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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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번에 한 일정 기간 동안에 我看见 봤었는데 뭘 봤어? 너하고 왕라오시의 딸내미하고 사귀는데 아까 따 이거잖아요. 원래 따 자오 따 자오다오 따 왜 정도 벗으면 S V O 써놓고 V에다가 더 써놓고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요게 자오다오니까 생략, 얘하고 같으니까 이렇게 바로 이렇게 쓴 거예요. 예. 사귀는데 정도가 어, 불꽃이 열렬할 정도로 어, 어, 화열, 이제 화열. 예. 불꽃처럼 사귀었었잖아. 예. 小心 조심해. 不要 하지마. 뭐, 자, 이거 여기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이게 뭐죠? 고기육. 예. 그러니까 우리 건각이라고 해요. 건강한 다리, 예. 다리 각자잖아요. 다리 각. 예. 다리를, 자, 여기 또 발 있고 채자 써놨어. 예. 밟는 거죠. 예. 그죠? 차. 예. 이것도 여기 소리 뜻. 예. 발족자 있으니까. 그럼 발을 밟어. 어디다가 어, 배, 두, 두, 두 척의 배에 발을 밟지 마. 우리말로 양다리 걸치다 하겠죠. 양다리 걸치다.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자오가 차이, 양추한, 어, 뭐가 되는 거겠죠. 예. 양타오 추한이 되는 거죠. 양다리 걸치지 마. 너는 나를, 어, 생각하는데 정도가 그렇게 나쁠, 나쁜 정도로 생각하니, 어, 想得那么坏. 어. 나하고 왕라오슈의 딸은 단지 이다지 지으시니까 단지 뭐야? 일반적인 그냥, 어, 친구가 우리 뭐라 그러지? 사람 친구라 그러냐?
여사친, 여사친.
어? 여자 사람 친구? 어. 그치. 여자 사람, 여, 단순히 여자 사람 친구거든. 예, 그게 이빤더 펑요였죠. 이빤더 펑요. 어. 나 까우스니, 어. 그래서 뭐 준비, 준비해. 내년에 카오 예주에 석사 시험 준비하거든.
참고서도 다 사서 완료됐거든. 이럴 때 好는 어, 완자 비슷한 거가 되겠죠. 네, 결과보호로. 买好了. 참고서도 다 샀거든. 어, 너 생각해봐. 이원주가 人家 이럴 때는 이원주는 석사인데 나도 至少니까 at least. 어, 최소한 되다. 뭐? 나도 최소한 석사 돼야 되지 않겠니? 那好啊, 아, 어, 그럼 좋고, 不过, 그러나 我不信, 나 믿지 않아. 你这个我最了解, 속속들이 이해한다, 이게, 어, 了解. 공부해서 아는 거는 理解. 어, 관념적으로 완전히 아는 건 了解. 내가 너 속속들이 다 알거든. 干什么 뭘 하도 해도 어, 우레와 같은 우레와 같이 소리가 크지만 실제 비 오는 거는 정말 작아. 예, 그게 雷声雷声은 大, 아, 雨는 点小, 어, 상대적으로 작아. 그게 雷声大雨点小. 소리만 요란하다. 빈수레가 요란하다. 너, 너 빈수레만 요란하다는 걸 내가 알거든? 이번에 어, 我可是真认 어, 认真的 이건 진심이거든. 어, 认真이니까 이번에 내가 진지한 거거든. 我要让你们看看. 자, 이번에 내가 시키게 한다고. 니네들이 보게 한다고. 내가 이번에 니네 보게 할게. 보여줄게. 아, 보여줄게라고 쓸 때 우리가 我让我让你们看,我让他们看. 아. 우리는 영어로 하면 I will show you, I, I will show them 뭐 이런 거가 되겠죠. 내가 긴 그런 요 뒤에 사람인지 아닌지, 어, 어떤 사람이냐면, 자, 이거 주둥이 치자잖아요. 예. 그러니까 嘴皮子는 요, 요, 여기가 嘴皮子예요. 그러니까 이거 뭐라지? 입술. 예. 입술만 나불나불 대는 놈, 예. 입만 사는 놈. 이걸 耍嘴皮子라고 하는 거거든. 내가 입만 살아서 나불나불 거리는 놈인지 아닌지, 是不是 어, 아닌지 我让你们看看 보여줄게. 그랬더니 또 약간 놀리는 투로, 야, 애정의 역량이 정말 크구나. 예, 애정의 역량이잖아요. 그죠? 사랑의 힘이 정말 대단하구나. 뭐 이런 거죠. 看来 보아하니 爱情的力量真个大的呀. 이렇게 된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놀려먹는 거죠. 그러니까. 예.